자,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범선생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증시 뭐 작년에 비할 법한 아주 강한 랠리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유동성도 강하고 뭐 코스닥 천 포인트 뭐 작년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올해 지금 구백칠십육 포인트를 좀 도달하고 있는, 조만간 한번 돌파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자, 근데 뭐 최근에 뭐 바이오 업종뿐만 아니라 뭐 대형주 빼고는 사실상 크게 좀 재미가 없는데, 뭐 오늘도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밖에 조정을 좀 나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사실상 지수 체감적인 부분은 한 이 퍼센트 이상 떨어진 느낌이죠. 뭐 대형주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 안에 시가총액 상위주들의 강한 쏠림 현상이 좀 각각 나오고 있다 보니까 뭐 지금 이렇게 수급 불균형한 상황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결국 주가는 대형주가 쏠림 현상이 나오긴 하지만 순환 도는 겁니다. 그래서 뭐 중소형주를 지금 들고 있으신 분들은 너무 손실이 크시다고 하시면 뭐 과감하게 막 정리하시기보다는 기다리시면 알아서 또 종목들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많, 많으니까요. 끝까지 범선생 유튜브를 집중하셔가지고 제가 좋은 종목, 저번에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제가 적중을 했고 파이브지 업종들도 적중을 했고, 제가 수소차에서 에스퓨얼스를 들었는데 또 최근에 또 급등이 나오는 흐름이잖아요. 범선생 유튜브만 보신다 그러시면 예, 돈을 벌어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면서 강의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느 업종들을 공략을 해야 되냐면 결국 해외 연계 대응 이슈가 나오는 어, 종목들이 좀 일월달 이끌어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져요. 바이오 업종들은 뭐 결국 대형 어, 해외에서 뭐 모더나라든지 화이자, 화이자라든지 대형 제약회사들이 그렇게 주가 움직임들이 약하다 보니까 해외 쪽에서 뭐 테슬라라든지 뭐 애플이라든지 그리고 뭐 인텔이라든지 뭐 반도체 업종들이 뭐 흐름이 최근에 이제 좋아졌던 그런 부분에서는 결국 이제 이슈가 수혜를 받으면서 이제 팍팍 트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자동차 부분에서도 뭐 당연히 현대차가 테슬라와 연계해서 또는 애플과 연계를 해서 이슈가 강해지고 있는 모습이고, 뭐 엘지화학이라든지 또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차전지 이슈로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는 반도체 빅사이클이라는 그런 흐름이 있는데다가 결국 이제 대만의 어디 공장들이 뭐 조금씩 전력 공급 부족으로 뭐 그런 반사이까지도 받으면서 좀 해외 연계 이슈들이 좀 일월을 이끌어 가지고 있지 않나. 그리고 중소형주들이 아니고 대형주들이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게 좀 이 시장의 좀 포인트일 것 같고요. 결국 이제 최근에 가장 임팩트가 좀 좋았던 게 이제 현대차죠. 현대차가 거의 뭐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한 오 개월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그리고 새해 들어서 강한 랠리가 좀 보여주고 있는데, 뭐 역시나 뭐 애플과의 이제 어, 논인 것 같아요. 애플카를 만들 수 있는 어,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애플카가 애플이 되게 높지만 자동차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은 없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면 인, 인프라를 누굴 선택할 것이냐 이런 말이 많았었는데, 결국 이제 현대차가 논의를 하고 있다다 보니까 그래서 뭐 나오는 기사에 따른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애플카가 현대차가 만든 애플카가 나올 수 있다. 최소 레벨 사 이상의 자율주행 차로 나오는 흐름인데다가 어, 요, 전기차가 되겠죠? 그럼 전기차가 나온다 그러면 현대차는 단숨에 글로벌 전기차 선두 반열에 오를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뭐 주가는 지금 현대차가 전혀 애플과 뭐 만들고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주가는 벌써 크게 뜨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현대차 그룹주들이 시가총액이 많이 상승이 됐어요. 현대차도 원래 십 위권 밖이었거든요. 근데 십 위권 위로 올라가서 결국 이제 오 위를 좀 탈환했고, 현대모비스도 많이 올라왔고요. 기아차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현대그룹주들이 결국 이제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음, 결국 이제 중소형 쪽에도 수혜를 충분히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지금 무조건 뭐 현대차만 공략을 하시면 좋겠지만 좀 덜 올라, 덜 올라간 중형주도 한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현대차 플러스 애플 자율주행 이슈가 있는 수혜주가 누가 될 것이냐. 최근에 뭐 뉴인텍이 가장 뭐 흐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현대차 이슈는 많이 불었지만 결국 이제 애플카가 이제 출시가 된다고, 그리고 현대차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현대차에다가 납품 이력이 있는 어떻게 보면 뉴인텍이 전기차 이제 콘덴서 쪽에서는 경쟁력이 탁월하다 해가지고 콘덴서 분야에서 이제 흐름이 강한 부분이잖아요. 여기를 엮여서 엠엘씨씨 업, 업종이라든지 뭐 삼화 콘덴서라든지 이런 업종들도 매우 좀 좋게 가고 있는데, 음, 결국 이제 포인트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실적이 안 나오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기대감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자율주행 쪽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현대차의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결국 지금 삼화 콘덴서처럼 전기차에 대한 반도체 이슈, 아니면 어, 지금 뉴인텍이 왜 올라갔습니까? 예, 전기차 콘덴서라는 거죠. 그래서 이차 전지 및 반도체 이슈도 같이 있으면 좋을 법한 그런 종목들인데다가 최근 너무 급등이 안 나온 그런 종목들이 좀 수혜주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역시 세종공업이죠. 세종공업은 뭐 단기적으로 실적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주 매출, 지금 자동차에 대해서 소음기라든지 가스 유해, 유해 가스 정화를 만드는 그런 부분에서 어, 뭐 탁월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주 매출처는 당연히 자동차, 현대, 기아, 현대모비스에서 주 매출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음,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럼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를 봐야 될 것 같고, 최근 차트 흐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매출은 최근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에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현대차 협력 중소형주 중에서는 가장 지금 차트 흐름이 뭐 기대가 되는, 어, 흐름입니다. 세종공업 코스피 안에서는 중소형 종목에서, 그래서 세종공업을 목표가 만 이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고 손절 라인을 팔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뭐 세종공업 플러스 현대공업이에요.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예, 실적이 지금 최근에 사-, 뭐 자동차 업종에서 실적이 좋은 애들 하나도 없는데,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지금 최대 분기 실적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적 기대감도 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현대 기아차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 자동차의 직-, 직접적인 뭐 어떻게 보면 뭐 전기차를 만드는 핵심 부품이라든지 아니면 자율주행 이슈의 핵심 그런 역량 있는 그런 기업은 아니지만, 자동차 부품 회사로서는 지금 실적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리고 차트도 지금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고, 그래서 이 종목도 똑같이 만 이천 원 목표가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은 팔천 원 잡고 가시면 매우 좋은 전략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반도체 이슈도 한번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그 종목 바로 케이이, 케이이씨입니다. 이 회사가 뭐 직접적인 현대에서 매출이 크게 나온다기 보긴 그렇지만, 테슬라가 뭡니까? 이차 전지 자동차인데 아이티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는 자동차란 말이죠. 그러면 디지털 어떻게 보면 금속 산화물 반도체 전계 트랜지스터가 적용된, 어, 터치스크린에 대해서 테슬라의 승인을 어떻게 보면 획득했습니다. 케이씨가. 그래서 케이씨가 이제 테슬라와 손을 잡고 전력 제어 전류 증폭, 반도체 어떻게 보면 부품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현대차에다가 공급이 되면 애플카 안에서도 매우 좋은 그런 시너지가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결국 케이씨는 전기 자동차 핵심 부품을 기아차, 현대차와 협력해서 개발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가 좀 전망이 좋아 보이고, 이 종목도 단기 테마가 본다 그러면 충분히 삼천오백 원 정도로 목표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이천오백 원을 단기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신다 그러시면 지금 이 탑쓰리 종목이 최근에 다른 뭐 현대 관련주들 아니면 자율주행 관련주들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요. 아직 올라가지 않은 탑쓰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으면서, 지금 이 종목들 말고도 뭐 범선생이 최근에 뭐 엊그저께 같은 경우 유니테스트 반도체 종목을 들었는데 오늘 뭐 구 퍼센트 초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매일매일 또 추천주들을 올리고 있다 보니까 추천주와 테마 정리를 받으실 분들은 네이버에다가 주식 범선생이라 치시면 제, 어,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뿐만 아니라 커뮤니티에서 좋은 자료를 받아가신다 그러시면 지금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 조금이라도 무료로 도움이 받아가실 수 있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